네, 출발하시죠.
Mortar, mortar team is on.
네.
Communication relay offlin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Be ready to move.
The first barrage is on its way. They've got some kind of active protection system intercepting our mortar rounds. Only a few got through.
Shit. Shit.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This is our one shot at this place.
또 마이크가 울리시는데?
음, 주피터님 네, 사운드가 울리네요.
됐죠?
네, 안 들리는 것 같아요.
네.
Unusual energy signature detected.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Get in the source.
자, 탱커 해주실 분.
제가 할게요.
네, 나미추님. 자, <clears throat> 레이, 레이님하고 주피터님하고는 페스트 있는 대로 따라오세요.
예.
저 있는 대로 오세요. 레이님, 주피터님. 페스트한테 오시면 됩니다. 어, 주피터님은 여기 A라고 써있죠?
예.
네, 여기서 이제 gimmick을 해주시는 건데, 일단 mob은 저기 버거 가게 저쪽, 저쪽 멀리 문에서 나오고요.
예. 예.
그리고 사십 번 문에서 나옵니다.
예.
네네.
네. 그리고 몹을 이제 나미추님께서 오늘 탱커를 해주실 건데 이따가 저희가 보스딜이라는 얘기를 할 때만 보스를 딜 해주시면 돼요.
예.
그 외에는 보스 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잡몹만 꾸준히 잡아주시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중간중간에 하다가 노트북 A 또는 노트북 일 번이라고 말씀드릴 겁니다.
예,
그때는 여기 A, 여기 노트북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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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요거 노트북 꼭 일어나서 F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것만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레이포님, 예, 여기 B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기 도넛 가게 하고 사십 번에서 이제 몹 잡아주시면 되고요. 똑같습니다. 저희가 노트북 B 또는 노트북 이 번이라고 말씀드리면 일어나서 F 꾹 눌러주시면 돼요. 네. 그 채팅을 어, 탭 눌러보시면 공격대로 바뀝니다. 채팅 쓸 수 있는 그게. 네. 여기다가 네, 여기다 써주시면 돼요. 공격대 채팅에다가. 다 계신 것 같네요. 예, 시작하시죠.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레이퍼님 거기, 예, 엄폐하고 계셨다가 몹 잡아주시면 됩니다. 몹 나올 거예요. 사십 번. 그리고 보스 딜.
에헤이.
좀 더 와야 돼요.
예, 보스 딜.
보스딜.
노트북 삼 번. 노트북 삼 번.
아, 아깝다. 왜 나
예, 노트북 nice.
보스 deal.
까비.
야, 저게
보스딜, 보스딜.
Nice.
나이스.
Hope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수고하셨습니다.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수고했습니다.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s brought in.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내려주세요. 예, 여기 안에서 열쇠 드시면 됩니다. 레이님, 그 줄 쓰는 거 아닙니다. 예, 바로바로 빠르게 드시면 돼요.
Network access point detected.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그랬어, 씨.
Transfer complete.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Hostile radio.
The Division are on site. Do not, repeat, do not let them touch that plane.
네, 여기 다 B로 내려가시면 돼요. 레이님하고 주피터님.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you should be concerned about.
예, B로 오시면 됩니다. B로.
Check out that plane.
잠깐 설명 드릴게요. 페스트한테 오세요. 주피터님. 네, 일단은 여기는 보스가 총 세 마리가 나와요. 나오는데 여기 이제 이네임드고요. 지금 우리 손님, 네, 손님이 이제 저쪽에서 gimmick을 해주실 건데 지금 저쪽 보시면 모니터가 세 개 있죠. 모니터가 세 개 있는데 지금 중간에 녹색 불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네.
저기서 손님은 이쪽에서 gimmick을 하는 거고 반대편에 지금 나미추님이 계세요. 바-, 이제 동시에 저거를 모니터를 누르면은 이제 보스가 양쪽에서 한 마리씩 나올 거예요. 나오는데 여, 이 창문에서 이제 보스가 나옵니다. 나오는데 보스의 체력만 위에 그 방어도만 깎아주시면 돼요. 방어도를, 방어도만 깎아주시고 피는, 피를 깎기 전에 저희가 저쪽에서 이제 gimmick을 한번 더 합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보스 이제 보스를 여기 있는 걸 잡고요. 잡은 다음에 이 비행기가 이제 위로 올라갈 거예요, 하늘로. 그러면은 반대편이랑 통로가 연결이 돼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저쪽에 이제 보스가 두 마리가 더 있어요. 그 보스 이제 처리하고 그렇게 끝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요런 데 숨어 계시면 됩니다. 뒤쪽에. 네. 숨어 계셨다가 우선적으로 해주실 거는 보스의 방어도만 깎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gimmick 한 다음에 보스 정리하는 걸로. 아셨죠? 두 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시작하시죠.
네, 몸통이요. 하나, 둘, 셋.
머리.
네.
네 칸.
하나, 둘, 셋.
네, 잡아주시고요. Nice. 넘어가시죠. 반대로. 네. 위젤 있죠? 보스? Nice. 잡몹 잡아주시고요. Nice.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와, 이거 로큰롤 탄, 탄약수 버그 아직 안 고친 거네요. 와.
아직 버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뭐 점- 점검 안 했으니까 오늘.
예.
Hostile radio intercepted.
Weasel isn't responding. Assume he's dead. Copy that. All elements be ready for contact.
로큰롤 자주 쓰는데 불편하네.
제 로큰롤은 창고에 들어가 있어.
아,
창, 창고에 넣어야겠다.
이러면 의미가 없는데.
이게 에이씨에스 빠른 손 쓰는 게 더 효율적일 줄 모르니까.
음. 자, 세 번째 열쇠 드시죠. 줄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주피터님 열쇠 드세요.
어이씨, 깜짝아.
엘리베이터 안에서 열쇠 드세요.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레이님 열쇠 드셨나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아, 네네. 열쇠 드세요. 네, 시작하시죠.
긴 설명 안 해도 돼요?
아, 맞다. 설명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는 삼 네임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루시랑 버디라는 애들이 나와요. 댕댕이가. 지금 요 안에 보시면 댕댕이 있죠.
예.
반대편에도 있습니다. 똑같이. 근데 루시라는 애랑 버디라는 애가 이제 raid가 시작되면은 여기 가운데로 모일 거예요.
예.
모여서 버디라는 애는 heal을 하는데 걔는 중요하지 않고 루시라는 애가 어, Gatling gun으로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회전하면서 발사를 합니다. 제자리에서.
예. 예.
그거는, 그거를 할 때는 상모, 저희가 상모, 상모 그럴 거예요. 그때는 무조건 엄폐만 하고 계시면 돼요. 그때 이렇게 엄폐해 갖고서 예를 들어 뭐 총을 이렇게 쏜다.
예.
그것도 데미지가 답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그 상모라는 거를 모션을 취할 때는 무조건 그냥 엄폐하세요.
예. 무조건 그냥 숨어 있어요.
맞습니다. 대신에 얘네들이 나와서 가운데 이제 raid가 시작되면 루시랑 버디 체력바가 모니터 삼 단 위에 표시가 될 거예요. 근데 얘네 체력바를 균등하게 동일하게 그 칸이 보이는데 그 칸 안에 맞춰서 최대한 균등하게 딜을 해주시면 돼요.
예. 예.
네네네. 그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잘 엄폐해서 네, 체력바 보시고 사격해주시면 돼요. 시작하시죠.
Autonomous security systems activating.
That sounds bad.
상모.
Rogue explosive seeker mine detected. Massive overcharge detected.
부시.
네. 버디
어디?
버디, 버디.
버디. Nice.
나이스.
Critical overcharge detected.
Good work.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Hostile explosive seeker mine.
All secondary systems online. Primary systems at seventy-six percent. Anticipate full combat readiness in T minus sixty seconds.
자, 드론킬러 해주실 분.
Lose this airport.
제가
This ends here.
아, 피버님, 네.
피버님 석궁 있어요?
네, 화살이.
제가 그럼 옆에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남해추님이 삼 번, 피버님 내부 이 번, 그리고 석궁 또 있으신 분?
네, 삼 번.
네. 그러면은 손님 내부 사 번 부탁드리고요.
네.
로터님 내부 일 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고 외부 정할게요. 외부 일 번 우리 주피터님.
네.
네, 그리고 외부 이 번 우리 레이님. 외부 삼 번 어, 네, 제이에스와이님.
네.
그리고 외부 사 번 제가 하고요. 일단 내려가서 몸만 잡고 잠깐 설명 좀 하겠습니다. 가시죠.
Vehicle designation D D P five two Razorback confirmed.
그 주피터님하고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레이님은 패스트 따라오세요. 네, 일단은 여기가 외부 일 번입니다. 여기가 이제 주피터님이 하실 자리인데, 어, 몹이 일단 나오는 데가 여기 이 위에, 그리고 이쪽 오시면 이 위에, 네, 그리고 지금 저희 내려왔던 데 있죠. 여기. 네, 그렇게 나옵니다. 근데 우선적으로 몹은 여기랑 여기가 제일 이제 주피터님이 보셔야 되는 자리예요. 근데 중간중간 하다가 저희가 이제 어, 이 위에서 돼지가 한 마리 나올 겁니다.
예, 예. 예.
돼지는,
허리 맞추면 되죠.
돼지는 이제 내려와서 그 돼지가 이렇게 쓰잖아요. 쓰면은 엉덩이만 쏘시면 돼요. 데미지가 엉덩이에만 들어가거든요.
예, 예,
네네. 그거 해주시고 중간에 저희가 이제 하다가 상계 상계 할 거예요. 외칠 거예요. 그러면은 바닥에 또 이제 포격이 떨어집니다. 두 발, 두 발 떨어지는데 그때 뭐 굴러서 피하시던 이렇게 잘 피하셔야 돼요.
예,
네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저희가 다 깨고 저기 이제 가운데 있는 게 레이저백이라는 건데 저기 이제 지금 외, 내부조에 계신 분들이 저거를 파괴를 할 거예요. 하고 이제 저기가 다 부셔지면은 여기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지금 모니터가 파란색이죠.
예,
근데 여기가 이제 랜덤으로 네 군데 중에 한 군데씩 이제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맨 마지막에.
예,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쏴서 부셔주셔야 돼요. 맨 마지막에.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오늘 해주실 거는 여기서 돼지는 여기 위에서 나오고요. 잡몹은 여기랑 저희 내려온대. 이렇게 해서 돼지 우선순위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예.
네. 자, 레이님 저 따라오세요. 여기가 외부 이 번입니다. 이제 하는 방식은 동일하고요. 돼지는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서 내, 이제 랜덤으로 언제든지 이제 튀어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돼지가 내려왔다 그러면은 다른 거 다 멈추시고 여기 와서 돼지 엉덩이 쏴주셔야 돼요. 꼭. 그리고 또한 이제 몹은 여기서 또 나옵니다. 이 위에서. 그래서 컨테이너 위랑 여기랑. 네. 그리고 마지막에 다 부신 다음에 여기 화면 빨개지면은 화면 와서 꼭 부셔주셔야 돼요. 네, 됐습니다. 네, 내부조 하시죠. 내부조 피버님께서 칸 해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시작하시죠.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Critical systems exposed.
한 개 피하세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System disrupted.
오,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운됐어요.
잠시만요. 예, 제가 갈게요.
감사합니다.
네.
어, 드론 킬러. 아.
죄송합니다.
이 번 돼지 nice.
뒤에 깨지 마세요. 짧게 남겨주세요. 드론 킬 한 번 더.
상계 피하세요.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완전 들어갔.
Critical systems exposed.
한 개
어, 뭐야.
한 개.
피하세요. 삼 번 돼지.
네, 들어가겠습니다.
아직 잠시만요.
하나, 네.
일 번 돼지 nice.
고맙습니다.
아이고.
저 살리고 들어갈게요.
네.
준비됐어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Critical systems exposed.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Missile turrets activating.
어,
이제 모니터 보시면 됩니다. 아까 설명드린 거 있죠? 모니터 빨개지면은 부셔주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Nice.
Incredible work. Secured the airport and taken out a bunch of Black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Tusk's experimental weaponry.
맞습니다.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There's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바닥에서 마지막 열쇠 드시고요. 그 다음에 저기 지금 열려있는 비행기 있죠?
System restored.
저쪽으로 올라가시면 아주 낮은 확률로 독수리 네, 드실 수가 있습니다.
열쇠가 어디 있죠?
바닥에 있을 거예요. 마지막 열쇠는.
아니.
An agent has left your raid group.
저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네. 바로 초대 드리고 잠깐 쉬었다가 철마 가겠습니다.